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영어 공부에 있어서 하루를 마치 하루가 사십팔 시간인 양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학생들도 그렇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이 어, 야, 영어 공부를 하는데 하루를 사십팔 시간처럼 활용한다. 그럼 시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겠구나. 그리고 굉장히 또 치열하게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겠구나. 어떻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영어를, 영어 공부함에 있어서 하루를 사십팔처럼, 사십팔 시간인 것처럼 사용할까? 그렇게 궁금하시겠지만 솔직히 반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마치 하루가 사십팔 시간이나 되는 듯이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예, 뭐 어린 친구들은 게임 많이 좋아하죠. 뭐 어른들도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학생들이 게임을 더 몰두하고, 뭐 게임만 그렇겠습니까? 에스엔에스, 우리 뭐 인스타그램, 다양하게 뭐, 뭐 카톡 많잖아요, 여러분. 뭐 틱톡, 뭐 이런 거 다 예를 들어서 할 거 다 하고, 그리고 뭐 네이버나 다음에서 내가 보고 싶은 기사들 다 찾아보고, 유튜브에서 내가 보고 싶은 예, 뭐 예능 같은 거 다 보고, 내가 뭐 관심인, 내가 좋아하는 뭐 웹툰 뭐 이런 거 다 보고, 어른들은 이제 뭐 좋아하는 뭐 한국 드라마, 유튜브 방송 다 보고, 여러분 시간이 사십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 보면. 아니 어떻게 시간이 그렇게 넉넉한지, 예? 할 거 다 하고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여러분 내가 듣고 싶은 음악들 다 듣고 뭐 시간 다 쓰고 언제 영어 공부합니까? 뭐 영어 공부가 아니라요. 영어는 어떻게 보면 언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노출되는 게 중요합니다. 뭐 학생들은 이제 학교에서도 영어 배우고 학원도 다니고 과외도 하고, 뭐 어른, 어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혼자 독학을 하시던 뭐 아니면 뭐 학원에 다니시던 뭐 인강을 들으시던 다양한 방법으로 예, 공부들 하시잖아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영어 공부에 있어서, 언어 공부에 있어서 노출이거든요. 그 언어에 대한 노출. 그러면 여러분 모든 사람이 똑같은 시간 이십사 시간을 가졌을 때 정말 치열하게 그 틈틈이의 시간을, 그 시간들을 영어에 노출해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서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노출할 시간이 없는 거죠. 내가 보고 싶은 거 뭐 게임, 드라마, 유튜브, 웹툰, 뭐 다양한 뭐 좋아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거 다 한국어로 다 보고 나서, 다 하고 나서 영어 공부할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시간이 없죠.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갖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뭐 요즘은 조금 그래도 그런 마음이 좀 덜하지만 저는 그 소위 한국 분들이 다 봤을 만한 그런 드라마들도 안 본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내용은 알죠, 당연히. 예. 뭐 내용 아는 건 그 내가 드라마를 다 못 봤더라도 내용은 알 수 있죠. 누가 출연했는지도 알 수 있고. 하지만 대부분의 작품들을 뭐 한두 편 잠깐 잠깐 본 거는 있죠. 워낙 유명한 것들은. 하지만 어, 볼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볼 시간이 없어요. 내가 그거를 보면은 그 절대 시간이란 게 필요하잖아요. 뭐 두 배속으로 해서 보든 뭐 세 배속으로 해서 보든. 그렇지만 드라마를 누가 세 배속으로 해서 봅니까, 여러분? 누가 영화를 삼 배속으로 보냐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 감흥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봐요. 안 보는 게 아니라 못 보는 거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봅니까? 정말 제가 한 삼십 대 시절, 뭐 결혼 초창기, 그리고 사십 대 시절만 해도 여러분, 물론 지금도 이제 거의 이제 뭐 곧 이제 예, 반백살이 되지만 어쨌든 여러분, 저는 심할 때는 뭐 저처럼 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음, 가족하고 있을 때, 가족하고 다 같이 있을 때 뭐 우리나라 티비도 볼 수 있고 주말에 뭐 예능 쇼도 볼 수 있고 그럴 때 한쪽 귀에 영어로 된 영어 방송 들으면서 그냥 보는 거예요. 가족들하고 다 있으니까 나 혼자 영어 방송 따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럼 내 가족하고 못 있는 거잖아요. 이제 뭐 가족 모임, 심지어 휴가 가서도 가족 여행을 가서도 잘 때는 꼭, 잘 때는 나만의 시간이잖아요. 예. 그럴 때는 이제 이어폰 끼고 영어 방송 듣는 거죠. 뭐 영어 뉴스를 듣는다거나 뭐 아니면 오디오북을 듣는다거나, 예, 제가 좋아하는 뭐 관심 분야의 그 팟캐스트를 듣는다거나 다양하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좀 집착 아닌 집착, 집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가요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가요? 제가 뭐 그냥 지나가는데 가요가 나오면 그걸 안 들을 수는 없지만 제가 찾아서 가요를 듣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찾아서 한국 책을 읽는다? 심지어 한국 책도 안 읽어요. 안 읽는 게 아니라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내가 영어 책 읽기도 바, 바빠요. 영어 책들도 읽을 책이 너무 많아요. 근데 내가 한국 책 읽으면은 그 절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아무리 빨리 읽어도. 그러니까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나는 영어를 더 잘하고 싶으니까 모든 시간을 다 영어에 할애하는 거예요. 방송도 영어로 보고 책도 영어로 읽어야 되고, 예? 생각도 영어로 해야 되고 너무 너무 시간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어, 성인이니까 일도 해야 되고 직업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어떤 분들은 너무, 물론 모두가 다 영어를 그렇게 해야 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저, <coughs> 그 언어를 잘하기 위해선 정말 여러분 그 절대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고 <coughs> 많은 시간을 그 언어에 노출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많이 접해야 되는 게 정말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해외에 사는 사람들이, 분들이, 영어권 국가에 사는 분들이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이나 어른이나. 물론 뭐 해외에 산다고 해서 다 영어를 잘하고 한국에 있다고 다 영어를 못하는 시대는 아닙니다. 워낙에 뭐 요즘은 세상이 좋아서 온라인이나 티비만 집에서 켜도 영어 방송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노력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가 어디 있냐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뭐 아이들 같은 경우에 제가 제 영상에서 조기 유학을 많이 이야기하고, 근데 그거는 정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아이가 해외에 있다는 건 학교를 다니는 거잖아요. 학교에선 그래도 영어를 사용하고 영어를 쓰니까 노출되는 시간이 극대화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린 시절엔 아무래도 어, 언어를 배우는 그 속도도 굉장히 습득하는 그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렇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뭐 유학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디에 있건, 내가 해외에 있건, 내가 한국에 있건, 내가 학생이건, 조금 내가 뭐 중학생이건 고등학생이건 아니면 뭐 초등학생이건, 참고로 초등학생이나 이제 어린 친구들은 이제 부모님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야죠. 왜냐하면 어린아이라는 건 그만큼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그런 역량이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 부모님들이 당연히 도와주셔야죠. 그렇지만 이제 뭐 중학교, 고등학생만 돼도 솔직히 자기의 의지대로 해서 많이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저는 있다고 믿거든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영어에 많이 노출시켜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그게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뭐 쉽게 말해서 인터넷을 보더라도 영어로 본다거나. 그러니까 내가 생활 속에서 내 이십사 시간 똑같은 시간을 가, 가지고 있을 때 그거를 최대한 영어로 활용하라는 거죠. 영어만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검색을 할 때 내가 요리에 관심이 있으면 요리에 대해서 영어 방송을, 영어로 된 요리 방송을 볼 수도 있는 거고, 영어로 된 요리 웹사이트를 볼 수도 있는 거고, 내 나이에 맞게, 내 상황에 맞게, 내 관심 분야를 영어로 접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중학교, 고등학생 그 이상, 그 이후부터는 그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어도 중학교 때 한국에만 있어도 영어 교육 학교에서 다 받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관심 분야에 그 단어 정도는 검색할 수 있잖아요. 유튜브나 구글에서도 쉽게. 저는 그게 시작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하루를 그렇게 사십팔 시간처럼 그렇게 여유롭게, 너무 뭐 여유로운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영어 공부에 있어서만큼은 시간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짜투리 시간이라도 내가 내 의지로 자꾸만 어, 방송을 하나 보더라도, 내가 짧은 유튜브를 하나 보더라도 어, 영어로 된 걸로 보고 자꾸만 그런 노력들이 쌓이고 쌓일 때 그 매일매일 그런 시간들이 하나하나 쌓일 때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지나다 보면 굉장히 무서운, 무서운이 아니라 말 그대로 정말 그게 본인의 실력을 결정지을 수 있는 저는 큰 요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영어를 좀 잘하고 싶은 분들은 시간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만큼 많이 많은 시간을 영어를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영어에 노출시키려고 좀 노력하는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이게 영어를 잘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그냥 어떤 방법이든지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 어떤 책이든지 그냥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그냥 영어에 노출된다는 마음으로 자꾸만 하다 보면 방법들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방법들이 자신의 노하우가 되는 거고, 모든 사람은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접근 방식도 다르고 받아들이는 능력도 다르고 그리고 수준도 다 다르고 그리고 자기가 또 목표로 하는 그런 실력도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획일적인 방법으로 접근하시기보단 특히 혹시 뭐 그래도 자기 뭐 고등학생 이상만 돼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다 알고 관심 분야도 다 알기, 알기 때문에 적어도 그 이상의 분들이라면 한번 그렇게 노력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러면 장기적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